개새끼들이.
그 자식 보내버리시고.
남재준이 내가 남재준.
장진영을 영입을 하겠어. 박지훈 변호사한테 다 가시면 됩니다.
변호사한테 다 가세요.
진짜 최고죠, 그죠?
그때 그 사건에
술보다 더 싼 성덕 아니 아니야.
신조어 깔아봐도 진짜.
근데 또 되게 궁금한 게 이렇게 어렵게 했는데 근데 진짜 돈은 많이 벌어요?
했는데.
변호사라고 하면 와, 너 시집 잘 갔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보면은
드라마 보면은 막 쫙, 어?
나 변호사, 나 변호사랑 결혼해 이러면
그러니까 어느
막 오, 막.
너 시집 잘 간다, 뭐 시집 잘 간다,
변호사랑 결혼해?
그렇지.
막 그렇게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지. 그럼 막 주위에서 막 와, 막 그러지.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배우자들이 굉장히 손꼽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
음,
의사가 좋죠.
음,
뭐 의사, 변호사 뒤 사자 들어가는 분들을 되게
돈을 아니요. 돈을 벌려면 의사를
음. 그러니까
근데 의사,
낫지 않을까.
훨씬 많이 버는 것 같다.
변호사는 어때요?
이 편차가 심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급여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변호사들은 급여.
예, 받는 월급이.
아,
깝시다 오늘 우리
예.
아, <laughs>
깝시다.
저는
뭘까?
까보자.
조금만 까보야, 조금만.
<laughs> 아니 잠깐만.
방송 되게
뭐 그렇게 뜬구름
아니 근데
많이 하는데
잡지 말고 까보자.
이분들, 아니 이 세 분 다 대표들인데 급여자가 아니잖아.
제가 깎게요. 저는
아니 급여 받죠 우리도.
아, 법이니까.
법인에서 급여를 받죠.
몇 달째 월급 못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저는 방송으로 돈을 많이 벌어요.
네.
제가 지금 방송을 한 대여섯 개를 하고 있는데 방송이 벌어서 법인을
그렇죠, 그렇죠. 사무실에 갖다 주고
뱉는 거지.
먹여 살리고 있어요.
법인에다가 오히려 다 증여를 해주고 있는.
예. 그래서 우리 와이프랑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이런 짓을 하고 있을까?
아,
음.
그냥 방송만 해라.
어,
방송만 하면 되게 이득이죠.
오히려.
요즘 제가 매일 생방만 2배를 하죠. 야구 방송하죠. 뭐 국회
음.
야구 방송.
방송도 하죠. 팟캐스트 한 3개 하죠.
아, 팟캐스트.
뭐 엄청난 뭐 KBS에 하고
무슨 야구 방송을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있어요.
야구 좋아하세요?
아니
예, 야구 잘합니다.
아,
되게 궁금한 게 진짜
예.
중계도 하시고.
변호사 맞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여기 배지도 달고 계시는데
아니 아니
일부러 달고 왔어요.
혼자서.
진짜
예.
어.
정말로 법정에 나갈 시간이 있으세요?
나가야죠.
나가본 적 있으세요?
매주 나가, 매주.
매주 나가시고.
와,
이제 이런
음,
자,
질문을 자꾸 받으니까
대단하시네.
음,
변호사 배지를 달고 다니는 거야.
배지 달고 왔잖아요.
아, 그러네요.
제가 없으면 오해받을 수도 있거든.
내가 이게 또 일부러 달고 왔네.
음,
오해받을까봐.
어,
음,
그 사실은 많이 버는 사람 많이 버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음.
그렇구나.
거의 뭐 방송으로 해가지고 그랬죠.
일단 그러면 우리가 박지훈 변호사는 지금 현재 변호사업으로는 별로 못 벌고 있다.
저희 회사에 변호사들도 있고 그래서 급여 같은 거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나눠주고 해야 되니까.
몇 달치 월급을 못 가져가고 계시다.
본인이 결국 법으로 많이 버는 거는 아니다. 현재 대표시니까
저는 아니에요. 좀
근데 뭐
이것저것 다 나눠드리고.
어려워요.
변호사였기 때문에 방송에서도 또 이렇게
하기사.
아,
그건 그렇죠.
뜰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예, 뭐 일반인이었으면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박 변호사.
더 웃겼을 수도 있죠. 일반이면 더 막혔을 것 같아요.
상당히 입술을 다른 손가락을 빨고 있었을 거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윤석 씨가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변호사니까 웃긴 거지.
음.
타이틀 떼면 뭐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데 뭐 그 말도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변호사인데 이렇게 웃기니까 이제 사람들이 와 웃긴다
맞는 것 같아요.
독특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죠?
저기 장진영 변호사님은 제일 많이 벌어본 게 얼마예요?
오,
한
이 형님,
좋다.
달에?
이거 질문 좋다.
오, 세다.
정치에서 지금은 어려운데
그냥 다른 거 말고 제일 많이
이거 질문 좋다.
옛날에 많이 벌었지.
벌어본 게 되게 궁금했어요.
이 형.
옛날에
진짜로 변호사랑 변호사한테 시집 가면 좋나?
형, 센 거 하나 얘기하세요.
나 정말 궁금해요. 여러 가지.
뭐, 돈?
좋나?
깜짝 놀랐어요.
좋은가?
아, 이거 사투리예요.
나는
좋은가?
제가 여주 사투리, 여주 사투리.
어.
좋나?
약간 오해받을 뻔했어.
누가
변호사 존나 이렇게 가면.
존나 졸라 뭐 이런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와, 배우가 졸라 막 이러면서 내가 깜짝 놀랐네요.
변호사한테 시집 가면 아니 변호사한테 시집 가면 좋나? 아니
존나 좋다.
좋은가?
좋나?
존나 좋다 왜?
어.
<laughs>
<laughs> 자,
질문이 하나 오래간만에 들어왔는데 그걸 까먹으려고
그래.
네, 아니
자,
그러냐.
정말 궁금했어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자, 정확하게 제일 많이 벌어본 게 얼마냐?
진짜로. 제일 많이 벌어본 게
그러니까
까지 벌어봤나?
얼마인지 여태껏.
어떤 해에?
어떻게 편하게.
아니 근데 그 단기적으로 이렇게 버는 거보다는 사실은 지속적인 게 중요하잖아요.
네.
지속성 있는 게. 근데 단기적으로 벌었을 때는 많이 많이 벌죠. 큰 거 한 건 이기면 뭐
그 한 제일
어,
한 건에도 뭐.
많이 벌어본 게 건 얼마야?
근데 전 그래 봐야 뭐 한 억대 정도 되고.
억대, 억대, 억대.
오, 그래 봐야 억대래요.
누구처럼 뭐 몇십억 뭐 이렇게 해보진 못해봤고.
몇십? 그럼요, 그럼요.
몇십억도 받고 변호를 해요?
홍만표라고
아, 이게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구속됐어요.
변호 한 번 하면 몇십억도 받고 버는 거야?
실명을, 이렇게까지 실명을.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100억짜리 같은 걸 했다.
아.
그러면 이제 몇
어,
그치, 그치.
억씩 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 금액에 따라 살 수가 있는.
아,
네.
오.
근데 이제 그렇죠.
그게 성공 보수라는 건가요, 그러면?
성공 보수로. 근데 이제
음,
야, 세다.
음.
중요한 거는 이게 꾸준히 그렇게 벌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쵸.
음.
연예인도 그래요.
그렇게 하기는 어렵죠.
우리랑 똑같네.
연예인도 우리도 일
그렇죠. 그렇죠.
예,
없으면은 우리도 백수예요.
이렇게 빨고 있죠, 그죠.
예.
예, 일 없으면 백수야.
광고 몇 개 찍으면 그냥 몇 억 받고,
예, 그쵸.
근데 이제 변호사들은 뭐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부침이.
없으면 몇 년 동안 씨. 음, 음, 음,
그쵸. 음.
근데 이제 저도 최근에는 뭐 한 발이 딴 데가 있기 때문에
정치한다고.
정치 때문에 월급 주고.
<laughs> 그냥 우리 직원들 월급 주고 그 다음에 뭐 사무실 유지하는 정도밖에 안 되죠.
어,
그래도 그러면 연애 그래도 한 뭐 그래도 10억 가까이는 버시겠네요.
매출이요?
예.
매출?
매출 말고 순이익이 10억?
매출? 수입이 그냥 응.
그러면 월 1억씩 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나라 변호사들이요 <clears throat> 어느 정도로 열악하냐면 우리나라 변호사 2만 5천 명 정도 되나요 지금?
10억. 음.
2만 5천 명? 근데 연 변호사 시장 매출액이 있잖아요.
네,
2조 3조밖에 안 돼요.
네.
2만 5천 명이 2, 3조.
음, 음,
이게 어느 정도냐면 삼성전자에 그러면 보세요.
음,
2만 5천 명이 2조를 하면은 1인당 1억도 안 돼요.
음,
매출액이.
음.
음,
음.
근데 삼성전자에 그 생산직 근로자 있잖아요.
네,
거기가 5억이 넘어요. 인당 매출액이.
음, 음,
근데 변호사도 변호사 사무실에 그 직원들이 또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렇게 다 합치면 인당 매출액이 1억보다 훨씬 아래예요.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영세한 시장이에요. 우리나라 변호사 시장은.
음.
1억인데도 그 평균이지 거대 로펌들이 많이
그렇죠.
또 다, 어,
하니까 사실 평균적으로는
그 중에 반을 김앤장이 먹어요.
막 김앤장 이런 데서 다 이제 태평양 이런 데서 다
아우 짜증나요 진짜.
그러니까 우리나라 변호사 시장의 반을 김앤장이 먹어요.
가져가고. 음, 아,
좀 정치하면 좀 어떻게 손 좀 봐요.
나머지 반을 가지고 뭐 태평양 광장 뭐 이렇게 쫙
<laughs>
걔들도 손 좀
해갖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봐.
뭐 우리처럼 이렇게 작은 로펌의
어,
그 거지 아닙니까 거지?
변호사들이 나눠 갖는 거.
디딤돌, 강호, 로앤어스,
강호는 12년 된 펌이에요.
강원은 크다. 강원은 크다.
12년.
우리는.
아,
근데 이 정도로 영세해요.
음,
그러니까 인당 매출액으로 하니까 얼마나 웃기는지 알겠죠.
음,
아니 사시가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라고 해서
음, 음, 음,
음,
대단하다라고 사람들이 보는데 결국 삼성전자의 그 공장에서 일하는 생산직 근로자의 5분의 1도 안 돼요.
음, 음, 음,
그렇지.
음,
그 정도로 열악해요.
음. 연봉이 한 5천만 원도 안 되는 변호사들도
오,
많죠.
아, 많이 있다.
그래서 지금은 잘 버는
400?
그러니까.
사람들은 연봉이 한 3, 4억 정도 이렇게 되면은 한 상위 10% 넘지.
음, 음, 음.
그렇지.
상위 10%.
김장,
아, 그 정도가 상위 10%고, 어,
상위 10%. 그 다음에 이제 하위는 뭐 5천만 원도 못 버는 사람들이
김앤장이나 뭐 펌 큰 데 있는 사람들은 5천도 안 되는
못 받을 수
많이 있죠.
사람도 있죠.
있다. 안 되는 사람도 있다.
내 아는 사람은
많이 있어요.
음, 예,
사무실도 없어요. 사무실도 없고 전화 오면 집에서 작업해서 상담은 커피숍에서 보고 하고 직접 다 해요.
음. 아하하. 하하하.
그러니까 자기가 버는 거 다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러네. 운영비가 안 나가니까.
10원도 안 들죠. 예.
음, 아, 그런 사람도 있고.
집에 컴퓨터만 있으면 되니까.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연예인이랑도 되게
비슷하네요. 그죠?
비슷하죠.
비슷하네요.
비슷하고, 음,
저희랑도.
잘 버는 사람만 잘 벌고
자,
엄청나게
그렇죠.
우리 최
밑에는
너무
변호사님 깝시다.
까세요.
<laughs> 아니, 저는 작년까지는 아니요.
잘 벌었어요.
작년까지는 월급쟁이였어요. 월급쟁이였는데, 근데
아,
남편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빨리 폭발하세요.
아니야. <laughs> 남편 no. <laughs> 아니, 근데 변호사들은 야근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아침에 9시에 출근해서 밤에 한 11시, 12시까지 일을 하고, 그다음에 막차를 타고 집에 가고요.
아, 음,
그다음에 이제 일주일이 7일이면은 7일 중에 한 6일 정도 일을 해요.
음,
예, 지금도 근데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일을 하고는 있지만은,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조금 그 펌 변일 때는 아무래도 좀 그런 거 이제 서면 쓰고 낮에는 상담하고 재판 가고 서면 쓸 시간이 없으니까 밤에는 서면 써야 되고 그게 빨리빨리 또 결과물이 나와야 되니까는 항상 이제 하루에 한 12시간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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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납품 일자를 맞춰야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납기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렇게 썩 그 생각했던 것보다는 극한
아, 음. 진짜 나름 극한 직업이네.
그러네.
이게 막 그냥 편안하게 돈 벌 수 있는
직업이에요.
또 뭐 이런 사람도 있지만 또 편한 사람도 있어요.
공부와, 어. 아, 있고, 홍만표 변호사,
홍만표라고.
되게 싫어하시는 것
아,
뭐
같아요.
홍만표,
구속됐어요.
아, 그래요?
홍만표 한번 붙었었나?
아니요.
<laughs> 최유정 씨도 있고, 예, 지금 다 지금 그쪽에 가 계시는 거예요?
최유정이라고. 예. 영구 제명됐어요. 그 사람도. 예, 최유정 영구
근데 이제
어.
제명됐어.
그 전관 변호사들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편해?
근데 이제 저도 그 처음에 소속 변호사를 할 때 전관 변호사님들을 많이 있는 펌에서 했었는데 그 사람들이 막 1년에, 아니, 한 달에 1억씩 번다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지금 황교안 총리도 한 달에 월급 1억 받아갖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그 사람들 제가 옆에서 보니까 그분들이 과히 그렇게 행복해 보이진 않아요.
아,
왜냐면
그렇지.
음,
그분들이 계속 1억씩 버는 게 아니에요.
아,
그 어느 순간에 가면은 밥줄이 딱 끊겨요.
음, 음. 또 다른 신생 전관을 더 예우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그렇죠. 다른 신선한 전관이
맞습니다.
예, 그렇죠.
들어오면 이 사람한테 일감이 끊기는 거예요.
새로운 전관이 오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때까지 이 사람들이 자기 경쟁력을 갖춰놓지 못하면
끊기니까.
어, 어, 어.
되게 비참해져요.
아, 왜냐하면 그분들은 우리 변호사 업계에 바로 뛰어드신 우리 세 분보다 이 뭔가 좀 이 전투력이 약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법을 몰라요. 검사 오래 해가지고
심지어. <laughs>
음,
형사 말고는 아무것도 몰라. 바보 같아.
아, 그렇지.
우리가 봤을 때. 아, 이거 들을라?
다 듣죠.
민사에는 조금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쪽
음,
음, 어.
빨아먹고 1년, 2년. 그거 너무 많이 빠는 거야, 만표 형은. 많이 빨다가 들어간 거고.
<laughs>
근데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성을 획득하지 못하면 그때만 벌고 도태될 가능성도
나중에 도태될 수 있다.
그렇죠.
그분들이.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의존을 누가 하냐면 브로커한테 하는 거예요.
못하죠. 사건 브로커한테.
사건 브로커들한테.
그렇지, 그렇지.
그 사건 사무장이라고도 하고.
그렇죠.
그 사람들이 뭐 사건 물어다 주면은 하고
음, 음, 음,
음,
음,
얼마 뭐 30%씩 떼주고 말이에요.
문제가 되죠.
음.
그러니까 자생력이 없는 거예요.
변호사법상.
아.
음.
그럼 우리 세 분은 완전히 이제 자생력이 있는 정말 필드에서 열심히 뛰는 그런 변호사들이신 거죠.
이제 변호사로 시작한 사람들은 잡초가 된 거죠.
그렇죠.
잡초 같은 인생.
저는 뭐 많이 방송하면서 야구 선수, 뭐 연예인들 이런 거 하는 게 좀 즐거워요.
음,
성덕이라고 하죠. 성덕, 성공한 덕후라고 하죠.
아, 깜짝이야. 나 성덕 처음 들어보네.
아, 죄송해요. <laughs> 성덕, 아, 처음 들어보세요.
성덕대왕 신종은 알아봐도 진짜 뭔 소리 하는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성덕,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요. 제가 요즘 꿈이어가지고, 제가 또 성덕이 꿈이어서.
아, 뭐 덕후는 아닌데 하여튼
아, 그러니까 성공한 덕후, 이렇게.
음.
굉장히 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누구나 꿈꾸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쵸? 돈을 벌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행복한 거니까.
하고 싶은 일 하는 거.
이거는 전혀 생뚱맞은 질문일 수 있는데 이 와중에 세 분에게 김앤장이나 태평양 같은 데서 영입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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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솔직하게 한번 자, 여기서부터 한번 얘기해 보시죠. 난 가겠다, 안 가겠다. 영입 제의가 왔어요. 자, 김앤장에서.
부끄럽지만 갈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스카우트 제의가 오면은,
아, 부끄러워.
근데
스카우트 제의가 오면, 자, 가시겠다.
<laughs> 음, 음.
자, 좋습니다. 이 솔직한 심정일 수 있죠. 최나리 변호사님 어떠세요? 예.
연봉에 따라서 갈 것 같습니다.
연봉은 어마어마하겠죠, 당연히.
연봉은 글쎄요, 연봉 그것도 이제 다 좀 다르게
좀
10억 준다.
연봉이
다르니까.
10억 준다.
가야죠.
간다. 자, 간다.
<laughs> 가야죠, 가야죠.
<laughs> 0.1초도 안 걸리네.
자, 장변 10억이면은,
<laughs> 음,
10억?
예.
음.
가야죠.
이거 뭐예요? 아니 뭐
반전이 없어.
이게 돈 앞에 어쩔 수가 없어.
저는 막 3억만 줘도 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아니 50도 아니고 30%만
근데 중요한 거는
뭐 2억
<laughs>
그럴 일이
좀 전에 아까 전에
그럴 리 없으니까.
없다.
그럴 일이 없다.
일이 없으니까.
그리 없으니까 우리 욕을 하는 거야.
불가능한 일이다.
없어, 없어.
우리 욕하지 우리가.
아,
그럴 리가 없으니까.
음,
그럴 일 없다.
예.
음,
왜냐면
아,
김장이 돌았습니까 나를 쓰게?
우리 같은 사람들은요, 저는 그렇게 표현해요.
에, 네,
이게 망아지가 고삐가 풀렸어요.
네.
그 사람들을 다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통제가 안 돼요.
아, 음,
묶어 놓는다는 게 그 법인 입장에서도 그럴 이유가 없는 거고,
그렇죠.
음, 아,
우리도 거기에 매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김앤장하고 뭐 태평양이나 큰 펌에 이제 다니는 친구들을 아는데 처음에 거기 가서 적응되니까 있는 거지 삶이 아니에요, 걔들이.
음, 아,
음,
우리 같은 삶 뭐 마찬가지지만 개인 변호사 하던 사람들이 하긴 너무 어려워요.
음,
지금도 막 그렇게 뭐 우리 최 변호사
아,
음, 음,
어떤지 모르지만 판사를 시켜줘도 하기가 어려워 이제는.
음,
아, 음,
검사도 시켜줘도 하기 어렵고 지금은 이 변호사밖에 못하는 그런 상황이
음,
아.
아닌가.
다른 분들은 아닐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몰아가세요? 이 두 분들은 지금 이제 경력 검사, 경력 판사 시켜주면 할 거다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검사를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검사 월급 받아갖고는 우리 애가 셋이거든요, 제가.
음, 음. 아.
어, 대단하시다.
애 셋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키울 수가 없죠.
아.
변호사로 했지만은 그 좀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음.
음,
특검에 갔어요.
그렇죠. 특검을 하셨잖아요.
음,
디도스 사건.
네, 2013년도에
아.
음,
디도스 사건 특검에 변호사를 때려치우고
음.
음, 어,
들어갔죠.
음.
그래서 1년 동안 열심히 수사하고
음.
네.
해봤던 경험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보는 거는
음.
행복했어요?
좋으셨어요.
의미가 있었죠.
음. 별 큰 성과가 없었던 걸로
오,
그렇게 했는데 성과도 못 냈다고 욕만 진탕
알고 있는데요.
이게
<laughs>
먹었어요.
속상한 거죠, 사실은.
아, 그러니까.
저는 뭐 검사도 오래 했기 때문에 검사도 하고 저는
열심히 했는데.
음.
군에서 판사도 하고 해가지고 사실 새로 하락하면 못할 것 같아요.
아. 아.
변호사가 제일 재밌어요.
그렇죠. 뭐 해봤으니까.
이제 다 해봤으니까.
음,
뭐 해봤다 그런 것도 있지만 자유롭고 남을 이렇게 판단하고 심판한다는 게 부담스러워요.
음.
그렇죠.
아.
음.
군에서는 그러면은 군 법무관 시절에는 아주 그 높으신 분들도 막 이렇게 보내버리시고.
남재준이 내가 남재준이 뻔했지.
아, 네네.
우리 구참모 총장 조사를 했었고. 뭐 근데 이제 그것도 안 돼.
오늘 실명을 참 많이 거론해줘서.
그것도 안 되는 게 내가 성격이 못된 성격이 아니라서 처음에는 막 그 나쁜 놈이라고 막 조사를 하다가 다 이해가 돼요.
어. 음.
하다 보면 조사를 하다 보면 그래
<laughs>
아.
할만하다. 그러니까 내가 그 검사에도 안 맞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그것도 잘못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아.
변호사랑 맞는 거 오히려.
음.
오히려 그렇게 해보면서 이제 정확한 자기의 적성이 또
예.
음,
딱 드러나네요.
막 성범죄 저질른 놈도 이해가 돼. 아 그래서 했구나 얘가.
아.
말도 안 되잖아 이게.
아. <laughs>
아니,
아 그렇다고요.
우리가 박변 너무 재밌어. 아, 우리 박변 때문에 유튜브가 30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니, 벌써
음.
300명 아니야?
예.
제목이 정해졌어요.
우리는 갑시다.
아, 그러니까.
네, 우리는 갑시다.
아니, 아니야.
저희는 차라리 얼굴 쓰는 저희.
굉장히 그 뜻깊은 얘기 잘 듣고 있었고.
뭐 출연료 받기로 했어요?
성공전이 이어간다.
아, 아니, 정말 착하신 분들이에요. 정말 착하신 분들이라서 진짜 예능에 가깝고, 우리 또 장변은 지금 또 외부자들에서 이렇게까지 막
어, 어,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면 안 되니까 역시 정중한 품격이 있으시고 굉장히, 예. 다음 선거에 나가십니까?
뭐 그렇게 쑥 들어옵니까?
나가지요.
예, 저희가 이런 프로라서 다음 선거
음.
아, 그럼요.
준비하고 계시고,
나가야죠.
나가야죠.
어,
아, 네.
저는 뭐 그 목표가 그렇게 정했으니까
정해져 있고,
어, 그러시구나.
네, 선거에 나가서 예.
정치인 장진영. 네.
음,
제가 이제 뭐 정치가 이렇게 뭐 원래 목표는 아니었는데
제가
음, 음,
소송들 소비자 관련된 소송하고 뭐 세상을 좀 바꿔보겠다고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변호사로서 바꾸니까.
음, 음,
제가 8년 동안 싸웠는데 그래서 대법원 판결을 받아갖고 마음대로 바꾸지 말아라.
음, 음.
소비자와의 약속을 마음대로 바꾸면 안 된다. 이렇게 받아놨는데 법을 바꿔버리더라고.
음.
법을.
잘 대단한 놈들이야.
아,
그래서 그때 제가 쇼크를 받았어요.
음.
그래서 이제 에이씨 내가 저 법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기로 했는데 들어가야죠.
음, 음,
그렇게 해서 시작했으니까.
아니, 근데 되게 정치자의 얼굴에 가까워요.
음.
아, 맞아요.
정치자요?
예,
정치인.
정치가.
정치자가
정치가.
아.
정치인.
누구예요?
아,
정치가의 얼굴에.
정치자.
겉모술수에 능하게 생겼다 이 말입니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정치꾼 같아요?
중후하게, 중후하게 생겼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 얼굴, 그 관상이 되게 좋은
어,
맞아, 맞아.
관상이에요.
그래요?
예.
정치를 뭔가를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 많이 듣고 금방 될 줄 알고 시작했다가 이 모양 이 꼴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원래 이제 더 높이 뛰기 위해서 지금 웅크리고 계신 거예요. 아니 관상 자체가 좀 그런 관상인 거예요. 좀 말년으로 갈수록 더
되게
내가
잘 되는.
인상이 좋아.
저런데 말려들지 말았어야 돼. 내가 그냥 변호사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제가 왜 관상 얘기를 했냐면 저도 이 방송을 처음 할 때 하도 PD한테 당해가지고
음.
음.
서점에 갔는데 관상 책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PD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음.
근데 봤더니 성격도 똑같아.
아, 그런 게 말을
너무 정말 이 얼굴에 가는 관상이 사람과 뭐 이게 좀
뭔가 있구나.
뭐가 있네.
있구나. 그래서 그
그래, 그래.
음.
책을 정독을 했어요.
아,
음.
그래가지고 그게 보면은 이렇게 귀나 코나 눈이나 이제 입이나 이제 그 책에 나온 대로 왜 보면은
아. 그걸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그래갖고 정치 자 같아요?
어때요? 왕이 될 상인가?
왕이 될 상이에요.
하하.
<laughs>
오, 진짜?
아.
오.
예, 정말 되게 되게 상 자체가.
음.
아니, 인상이 너무
아, 네,
너무 좋아.
좋으셔. 인상이 너무 좋아.
오늘 제가 저기 출연료 안 받겠습니다.
네.
예.
네.
아, 저희 출연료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복비로 대신에 출연료가 안 돼 있어요?
예. 예. 근데 진짜 인상이 너무 좋으셔, 저분은.
네네네. 네.
인상이 우리 저는 뭐 예전 TV 때부터도 좋아했지만 같이 이제 프로를 같이 하면서 너무 인상 좋고 말도 잘하죠.
음. 음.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말을 이쁘게 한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이렇게 하시고
음.
박지훈 변호사님 재밌어요.
저는 벌써 이 길로 많이 들어서가지고
아니, 제가 자, 이렇게 또 2부까지 끝이 났습니다. 야, 도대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몇 부작이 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요. 아, 대하 사극 같아요.
그러니까 대하사극 토지처럼 요게 16부작 변호사들의 사생활 뭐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어.
근데 볼수록 너무 재밌는 거, 더 캐고 싶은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계속 우리가 탐정처럼 더 캐내가지고 시청자들한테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자고요.
네. 네. 네네.
여기서 그럼 2부 순서 맞춰볼까요?
네, 여기서 2부 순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3부는 더 어마어마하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디 가지 마세요. 안녕.
안녕! 저희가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우리가 직접 그 강강술래라는 곳에 가서 저희가 고기를 자주 먹어봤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네네, 회식으로.
정말 정말 맛있었죠.
네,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맛을 다 보고 저희가 검증을 한 다음에
아,
네.
아유 고맙습니다.
준비를 한 선물이에요.
고기를 줍니까?
네, 맛을 저희가 직접 다 검증을 했습니다.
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저희가 이렇게 막 협찬을 받아서 드리거나 그런 집단이 아닙니다.
아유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다 성의 있게 준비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맛보고 남긴 건 아니죠?
<laughs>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강강술래, 저희, 예.
조금 나눌까요? <laughs> 약간 탐나시는데,
오, 그런 방법도 있네요.
우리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방법도 이렇게
따먹기 할까? 따먹기.
조금 하나
몰아주기 할까? 몰아주기.
<laughs>
할까요?
몰아주기 하자.
선물을 몰아주기.
합시다, 합시다.
시훈아, 우리 몰아주기.
우리 한 병이 가져가는 걸로.
증거를 유출했죠.
개새끼들이.
음.
그 자식들이 그런 일을 좀 해요. 그런 짓을.
그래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저도 막 그때는 막 밤새서 하잖아요. 주말에도 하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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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받아 잡아낸 거야.